아, 수류탄 없다. 뭐 1평집 뒤에 있는데. 아우 씨.
쟤네 수류탄 없어? 저 기절인데 지금.
그냥 내 시야 볼게요.
나이스 shot.
시야 볼게요. 한 놈 더.
한 명 더 있어. 방금.
1대1인가? 1대1 같네?
1대1인 것 같아. 님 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1대1이야, 1대1. 살린다. 안 살린다. 살린다. 나이스 shot.
오, 나이스!
어. 아, 막판 버스 타네.
아, 1kill 했네. 다행이다. 어, 씨.